안녕하세요. 서울자취생활 오늘 이백사십육 일차입니다. 오늘 몸 불편해서 출근은 못했고, 그래서 팀장님한테 메시지 보내고 한 시 넘게까지 좀 잤습니다. 못 일어났어요. 어지러웠고, 뭐 지금 사실 제가 생리를 <laughs> 하느라 치료를 좀 받기가 어려웠거든요. 그 등하고 꼬리뼈 있는 쪽에 침, 침 놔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런 상태에서 어제 제가 좀 점심 때 탄수화물을 안 먹은 게 좀 타격이 크게 왔어요. <laughs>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아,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대상포진 한번 걸렸던 적이 있었는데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쪽에 반응이 오는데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출근하면 안 되겠다. 전 지금 가진 게 <laughs> 제 몸밖에 없어서 아, 몸을 좀 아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씀드렸고 아홉 시 정도 전화가 온 줄 몰랐는데 왔었더라고요. 그래서 팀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오늘도 워킹 상담 있어서 오전에 병원 다녀오고 오후에 출근할 수 있으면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시간이 너무 지난 상태여서 잘 쉬고 내일 보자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아, 너무 좀 미안하긴 했는데 제가 일부러, <laughs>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팀장님도 그걸 알고 저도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는 거라서 사실 아, 이 나이 때문에 주 육 일이 너무 힘들고 하면 아, 내가 이제 회사에 자꾸 민폐 끼친다고 생각이 들면 좀 그만둬야 되지 않나 이런 고민도 사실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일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도 적지 않게 하고는 있는 중이고, 근데 저희 지금 팀원이 너무 없다 보니 일단은 좀 뻔뻔할지라도 잘 좀 있어 보자 이런 생각 갖고 있고, 어, 그리고 저희 지금 홍보관 옆에, 어, 그 판교 용인 쪽에, 아, 플랫폼 시티 이편한 세상 <laughs> 지금 오늘부터였는데 오늘부터 이제 이, 삼, 사, 사 일 동안, 아, 오늘부터가 아니구나. 오늘 삼 일이었구나. 삼 일 동안 이제 청약 접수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예, 워킹이 있었다고 하네요. 거기는 평당가 이천육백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렴한 거 한 팔억대고 좀 삼십 평대는 이제 십이억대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이 가격 실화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셨고, 아무래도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음, 좀 재테크 차원으로 투자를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정말 거기 투자하실 거면은 오션 센트럴비즈에 투자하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주택이 크게 보잖아요. 지금 그 흐름들을 보면 일 인 가구가 많나요? 사 인 가구가 많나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그 아파트, 아파트 시장, 아, 네, 좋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헬리오, 헬리오시티 아니죠? 플랫폼시티 같은 경우에 거기 완공 시점이 이천이십구 년이에요. 네, 일단 디스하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쉬는 동안에 예, 저 좋아하는 데이비드 차 캄선교회 강의도 듣고 책 읽었어요. 일 센티미터 다이빙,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대처하는 법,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헤리티지 읽었는데, 그 헤리티지는 이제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 어땠는지에 대한 내용들 나오는데, 어, 어, 헤리티지 얘기한 적이 없었죠? 제가 읽으면서 아, 제가 지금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많이 느끼게 됐어요. 조선시대 때 전 인구의 삼십 퍼센트 노비 신분이었고요. 그 임진왜란 병자호란 때는 십칠 세기 때 전 국민의, 국민이 아니었죠. 그때는 절반이 노비 신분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소와 말의 거래와 관련된 법률에 포함되어 있어서 평생 주인에게 신분상 예속되어 있었고, 노비 세 명이 말 한 마리 값에 불과했었고, 우리나라의 노비 제도는 천팔백구십사 년도 갑오개혁으로 폐지할 때까지 존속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 제도는 사실 중국이나 일본보다 더 안 좋았어요. 조선처럼 이 나라들은 노비가 세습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노비가 세습됐고, 보통은 미국이나 영국 등 다른 나라들은 다른 나라 점령하는 과정에서 전쟁의 포로를 노예로 삼았는데, 조선은 자기 민족을 노예로 삼았던 노예 제도가 근간인 나라였어요.
그래서 외국인 눈에 비친 그런 조선인, 그 조선 여행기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그 조선 양반들에 대한 기록이 이렇게 있어요. 조선 양반이 소일하는 모양은 실로 한가해 보인다. 일출부터 일몰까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다만 담뱃대를 물고 방에 누워 있을 뿐이다. 그래도 재산가의 대부분은 양반 종족이다. 이것은 대개 관리가 되어 서민들로부터 난폭하게 거두어 들이기 때문이다. 속담에 말하기를 관리가 되면 삼 대가 앉아서 먹을 수 있다고 한다. 가장 큰 부를 얻는 것은 지방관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대신이 된 자도 지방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한다. 아, 저들이 어찌 응보가 없기를 바라겠는가. 어, 이게 일 년 동안 우리나라를 여행한 일본인 혼마 규스케라고 하는 사람이 천팔백구십삼 년에 부산부터 서울, 황해도 이르는 한반도 남부, 중부 다 다니면서 이렇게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여행기를 마치면서 지금 조선의 기백이 완전히 죽었다. 일본은 조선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나라 그 조선인은 게을렀을까요? 왜 게을렀을까요? 이 모든 재산이 왕정체제였기 때문에 왕의 소유였고 그 아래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이 있었어요. 그 중에 천민에 속한 노비는 재산을 축적할 수 없었고 노비는 일 년 내내 쉬지 않고 일해도 급여가 없었기 때문에 일과 삶에 대한 의욕이 없었다고 합니다. 전 재산 축적할 수 있는데 요즘 좀 의욕을 <laughs> 몸이 아프니까 의욕을 잃었는데 이거 읽으면서 아, 정신이 좀 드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 여성에 대한 내용에서도 어, 좀 마음 아픈 부분이 많았는데 그래서 그 또 한국 여행기를 쓴 영국인 분이 조선에 대한 편견, 이분은 조선과 그 이웃나라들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어요. 근데 거기에 한반도 북쪽 연해주 살고 있는 조선인도 보고 한반도에 살고 있는 조선인도 봤는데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보니 조선인에 대한 편견이 깨지면서 이렇게 기록을 했다고 해요. 그들은 절대 게으르지 않았다. 다만 조선에 살아서 게을렀던 것이다.
그 노동을 해도 얻는 게 없고 재산 축적도 할 수가 없고 이러니까 일을 해도 내 것이 되는 게 없으니까 이제 게으름을 피웠던 거죠. 그리고 그런 행동을 보면 이제 주인들은 매질을 했고, 그런데 한반도를 떠난 조선인들은 일한 만큼 노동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재산을 늘리면서 부를 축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비숍 여사도 조선인에 대한 편견이 깨진 거고요. 그리고 음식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나라는 사실 지금 뭐 비빔밥, 떡볶이, 김치 등 이제 뭐 한류 음식들 많죠. 근데 한국이 유독 탕이 많아요. 끓인 음식, 그러니까 물이 들어있는 음식. 저도 이거를 생각해 본 적이 있었는데 이 책에 그 내용이 저와 이제 공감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어떤 사연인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설렁탕, 갈비탕, 곰탕, 추어탕. 왜 우리 대표 음식이 되었을까요? 먹을 것이 없어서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구해서 연명하는 경우를 지칭할 때 초근목피로 끼니를 때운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초근목피가 풀뿌리와 나무 껍질을 뜻합니다. 조선 사람들은 흉년이 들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변의 산으로 올라가서 먹을 수 있는 풀, 나무를 캐서 먹었어요. 그래서 배고픔과 가난이 한국의 나물 음식 많이 발달시켰던 거고, 산에서 가능한 모든 종류의 나물을 먹기 위해서 질기고 쓴 나물을 조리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고안이 됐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독초로 인식되는 쑥을 이제 우리나라 분들은 길 가던 길 멈추고 뜯어가지고 된장국에 넣어 먹고 떡 만들어 먹고, 어, 그리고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나물의 종류가 다양하고 다양한 조리법을 사용하는 나라는 드물다고 해요. 그 제가 요르단 있을 때 가이드 할 때 그 베다니 쪽 지역 걷다 보면은 거기가 아욱이 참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아욱보다 좀 큰 아욱들이었는데, 어, 성지순례 오셨던 어르신들, 권사님들은 그거 보면서 막 뜯고 싶어 하시긴 하셨거든요. 그때 생각이 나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먹을 것도 없었고 또 식구가 많지만 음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솥에다가 재료를 넣고 재료 조금 넣고 물 가득 넣어서 탕이나 국을 끓인 거예요.
그래서 닭 한 마리로 여덟 식구 가족 배불리 먹을 순 없는데 솥에 물을 넣고 기타 다른 재료랑 닭하고 넘게 끓이면은 양이 세 배, 네 배 불어나니까. 그래서 배고픔을 벗어나기 위해서 처절했던 생활 방식이 이제 국과 탕 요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가난했기 때문에 이 다양한 음식 문화가 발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려움이 다 나쁘지도 않고 물론 이제 다 좋지도 않겠지만 어, 그걸 통해서 우리는 이제 다양한 이렇게 음식들을 먹게 된 거고요. 여기에 이제 성차별 아동 학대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내용까지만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조선시대 여성은 인권이 없었어요. 그리고 여성 노비들은 짐 혹은 물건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노동 효율이 떨어지고 질병에 노출이 큰 여성 노비는 남성 노비에 비해서 가치가 없었다고 해요. 뭐 아이를 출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양반들이 자신의 재산으로 여긴 노비들을 이제 강제로 임신시켜가지고 그저 아이를 출산하는 역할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삼종 지도와 칠거지악 들어보셨나요? 칠거지악은 많이 들어봤는데 삼종 지도는 잘 못 들어봤지만 이 의미에 대해서는 좀 들어봤었는데요. 삼종 지도란 여성은 어릴 때는 아버지를, 결혼 이후에는 남편을, 남편이 죽으면 자식을 따라야 한다는 뜻으로 여성을 평생 남성에게 종속되도록 규정한 무거운 족쇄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슬람 사람들도 여성들도 이렇게 살기는 해요. 근데 여기 내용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조선 사회는 여성을 스스로 생각하고 실천할 능력이 없는 존재로 판단했다. 근데 다들 아시죠? 이제 나라가 바뀌었고, 그리고 인간은, 사람은, 여성은 다 스스로 생각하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음, 남성을 따르는 자의 역할이 부여된 여성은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을 최고의 미덕으로 여겨야 했습니다. 그리고 주장이 고집이 강한 여자는 나라와 가문을 망친다, 망치게 한다는 가르침을 각종 교훈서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교육받았습니다. 가스라이팅이죠.
그래서 여성의 이름에는 순자가 많이 들어가 있대요. 억제지 않고 남자의 말에 일말의 의견 없이 그대로 순종하는 여성을 일 등 신부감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어, 네, 전 일 등 신부감이 아닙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의 사회 일상을 잘 보여준 책 중에 심리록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런 예화가 있어요. 법정에서 남편에게 불리한 증언을 한 아내에게 삼종 지도에 어긋난 행위라며 오히려 아내를 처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죄를 지은 남편보다 남편을 배신한 아내의 죄가 더 크다는 것이래요. 음, 그 조선 여성들이 결혼한 후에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두려움으로 살아왔는데 조선에는 칠거지악이라고 하는 기준에 아내를 내쫓을 수 있는 제도가 있었어요. 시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 아들이 없는 것, 음탕한 짓을 하는 것, 질투하는 것, 나쁜 병을 가진 것, 말이 많은 것, 도둑질을 하는 것. 그 결혼 이후에 여성이 칠거지악에 해당되는 행동을 하면 남편이 이혼을 요구를 하고 아내를 내쫓을 수 있었는데 예를 들어 시어머니가 아들을 낳으라고 하면 며느리는 아들을 낳아야만 했고 아들이 아닌 딸을 낳으면 며느리는 시어머니에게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쫓겨날 위기에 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출산에도 아들을 낳지 못한 여성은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여성을 천히 여기던 조선 사회에서는 쫓겨난 여성이 자신을 낳아준 부모에게로 돌아가려 해도 그곳에서도 부끄러운 자식이라며 홀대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읽으면서도 이제 화가 나요. 근데 화가 나는데 우리 어머니 세대들 그 위에 이제 할머니 세대들은 이렇게 살아오신 거예요. 백년 계약과 첩. 백년 가약은 백년을 두고 맺은 아름다운 언약으로 부부가 되겠다는 약속을 뜻하죠. 이 언약은 남편이 될 남성과 아내가 될 여성 사이에 일 대일로 맺어지는 인격적 약속입니다. 하지만 조선에서는 처첩제 통해서 여러 명의 아내를 둘 수 있었습니다. 그, 제가 지금 요 읽은 내용들 계속 보면은 이제 지금의 이슬람 그 여성들의 삶하고 좀 비슷해요. 그 자꾸 떠오르게 되네요. 지금 이제 이슬람은 법적으로 아내를 네 명까지 둘 수 있습니다.
여튼 각설하고, 그 조선시대 때 처첩을 통해서 여러 명의 아내를 둘 수 있었는데 당시 많은 여성들이 어린 나이에 다른 집안으로 팔려가듯이 첩으로 들어갔고 조선에서는 돈만 주면 자신의 첩을 내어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편이 자기의 아내를 성적인 돈벌이로 내어놓은 거예요. 조선의 첩은 자신의 남편에게서도 보호받지 못하는 삶을 살았어요. 창기로 내어졌던 많은 첩들이 대부분 성병을 앓고 있었고, 음, 이러한 그 모습을 본 조선 정탐꾼 혼마 규스케는 어, 그의 책에서 이렇게 기록을 남겼어요. 조선의 창기는 모두 남의 첩이다. 남의 첩이 아닌 자는 창기가 될 수 없다. 남편 되는 사람은 스스로 손님을 모은다. 이것은 조선 사회의 일반 상태라고 할 수 있다. 남편은 포주의 느낌이 있고 파렴치도 심하다고 할 수 있다. 부인이 그의 다리 사이에 끝이 없는 밭을 갈아서 남편을 봉양한다. 이것이 그 남편에게 충성하는 것인가? 이렇게 참담했던 조선 여성들의 삶은 조선 여성들의 완전한 의존심과 무력감을 만들어내었다. 성차별에 갇혔던 삶에서 벗어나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꿈을 이루는 사회를 상상하기에는 조선의 현실은 너무도 냉혹했다. 뭐 사실 지금도 냉혹한 부분이 있죠. 어떻게 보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여성 인권 따졌을 때 그 차별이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일 겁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임금. 똑같이 일을 해도 여자는 돈을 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이 음, 아직도 많이 있잖아요. 뭐 그리고 주요 그 직급 위치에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도 네, 아직은 좀 평등하지 않다 이렇게 여겨지는데요. 음, 네, 물론 저희 회사는 대표님이 여자분이십니다. 어, 다시 각설하고, 조선의 아이들은 태어나면서 자신의 신분이 정해집니다. 양반, 중인, 상민, 천민 중 어머니의 신분을 따라 살게 되는데 계급사회로 이루어졌던 조선은 자신에게 주어진 잠재력을 발휘할 수 없는 사회였습니다. 어린이들은 미래의 자산이나 가능성이 아닌 그저 어른이 되지 못한 미완성의 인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낮은 신분의 어린 아이들, 어린이들은 강도 높은 노동에 시달렸고, 여자아이들은 빨래 다듬이질과 항아리에 물 떠오르는, 물 떠오기 이런 일들, 집안일을 도왔고, 남자아이들은 팔에 힘이 생기기 시작할 무렵부터 아버지를 도와 농사를 하거나 장작을 구해와야 했어요. 조선의 어린이들은 사랑과 보호의 대상이 아닌 노동력의 일환이었고 자신의 밥값을 벌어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여자아이들은 부모의 학대로부터 보호받지 못했고, 미국인 교육가 와그너라고 하는 분이 조선에서 여자아이들이 겪는 생활상을 또 기록한 내용이 있는데요. 조선에서는 끔찍한 아동학대가 행해지고 있다. 그 중에 견딜 수 없는 것은 남아선호 사상에 근거하여 일어나는 여자아이들의 학대이다. 조선에서 태어난 딸은 시집 갈 때까지 아버지와 함께 식사를 할 수도 없고 인간적인 대화를 거의 하지 못한다. 이러한 차별은 양반집 가정에서 더욱 심하게 일어났는데, 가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은 방, 같은 상에서 겸상을 했던 하층민 집안이 오히려 인간적이었다. 아이들에 대한 교육은 남자아이들에게만 국한되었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리고 부모들은 자신의 딸을 일찍 시집 보내려고 했다. 조선의 아이들은 계층과 신분에 의해 억압받는 삶을 살았다. 조선에서 태어나서 자라는 아이들 대부분은 미래는커녕 내일의 꿈마저도 꿀 수 없었다. 읽으면서 우리나라가 이랬다고 하는 사실이 이 시대에 태어났으면 또 이렇게 겪었어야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남들도 그렇게 사니까 뭐 당연하게 뭐 순응할 수밖에 없고 뭐 다른 꿈을 꿀 수가 없었겠죠. 그거에 비해서 지금 이제 전 여성이고, 그리고 음, 이 책에 오늘 읽은 내용에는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 위생에 대한 내용 제가 내일 <laughs> 말씀을 드릴 건데, 너무 취약해서 삼십 대 때 다 죽었어요. 사십 넘겼던 분들은 거의 왕들이셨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laughs> 저는 네, 조선시대 때 왕만큼 지금 살았다고 <laughs> 생각이 드니 네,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참 감사하고 네, 감사할 일이 너무 많아요. 이 책 읽으면서 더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 네, 식민지 시대 때 어땠는지 또 내용들 오늘 나왔었고, 오늘 내용 중에는 독립, 광복 이런 부분들까지 좀 읽었는데 느껴지는 부분들이 많아서 음, 하루하루 지내는 거 감사할 일 참 많고 음, 그런데 그렇게 잘 살게 된 나라에서는 사실 이런 책들에서 그 이 책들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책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이런 고민들을 하고 이런 아픔이 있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쉬는 날을 고대하는데 그날 쉬는 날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 벅차고 힘들어서 여행 가는 거는 꿈에서나 해야 될 일. 그럼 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 이렇게 고민하는 젊은 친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공감하고 싶어서 책 읽고 있는 중입니다. 잘 읽고 나서 음, 문제를 어떻게 잘 풀면 좋을까? 답을 좀 고민하면서 잘 찾아보고 싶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역사의 그 뿌리를 좀 인식하고 깨닫고 그리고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바르게 잘 찾기 위해서 책 읽고 있고 그러면서 네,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laughs> 더 공부하고 있어요. 네. 십 년 후 이곳은 제이의 판교가 된다. 네, 이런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기회는 서울 바깥에 있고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해서 어, 십 년 후 이곳은 제이의 판교가 된다 해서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짠. 네. 이거는 이승훈이라고 하는 분이 쓰신 책이에요. 그래서 뭐 많이 들어보셨을 뭐 위례 내용도 나와 있고 성남도 나와 있고 광명도 나와 있고 평촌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이의 판교가 될 높은 잠재력을 가진 곳들 해가지고 또 나와 있는 곳이 이제, 음, 이제 그 평택 지역도 나와 있고 뭐 일산, 산본 이런 곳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도 음, 제가 지금 음, 지식산업센터 일하고 있는데 그 위치가 평택이어서 저도 참 많이 배우고, 아, 돈 있으면 나도 다 하고 싶은데 여기 상가랑 제조형이랑 다 사고 싶은데 이런 생각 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남아있는 이제 부분들이 좀 덩어리가 큰 녀석들이 있어요. 저렴한 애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참고하셔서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음, 네, 여유 자금 있으신 분들은 네, 꼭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 안녕. 마사히로 보라색 고무장갑 괜찮아? <laughs> 어, 댓글 쓴 거 잘 봤어. 잘 자고 엄마도 내일 매일 보낼게. 안녕.